오늘 본문의 말씀은 엘리사가 그의 스승 엘리야가 승천한 뒤에 어떤 일을 했는지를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한마디로 말하자면 엘리사가 엘리야를 굳이 끝까지 따르며 구했던 성령의 역사가 갑절이나 있게 하소서, 그 구했던 것처럼 엘리사에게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말씀이지요. 먼저 여리고에 있을 때에 사람들이 엘리사에게 물에 대한 고충을 털어놓습니다. 19절 말씀 보면 그 성읍 사람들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우리 주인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성읍의 위치는 좋으나 물이 나쁨으로 토산이 익지 못하고 떨어지나이다. 여러분, 여리고는 교통의 중심지에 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도시 중에 하나인 여리고가 오늘날까지도 번성한 도시일 수 있는 가장 큰 이유가 바로 교통의 중심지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예, 위치로 말하자면 여리고는 참 좋은 곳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한 가지 좋지 않은 것이 있었는데 바로 수질 문제였던 거예요. 교통이 좋기에 수질 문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참고 살아가고는 있었지만 사실 이스라엘은 우리나라처럼 산이 깊고 물이 맑은 곳이 아니기에 물 문제는 여리고에 있는 사람들에게 정말 심각한 문제, 고민이 되었던 모양입니다. 엘리사가 이 물에 대한 문제를 얘기를 듣고 그리고 그 물의 문제를 해결해 줍니다. 21절에 22절의 말씀을 보면 엘리사가 물 근원으로 나아가서 소금을 그 가운데에 던지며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물을 고쳤으니 이로부터 다시는 죽음이나 열매 맺지 못함이 없을지니라 하셨느니라 하니 그 물이 엘리사가 한 말과 같이 고쳐져서 오늘에 이르렀더라. 여러분, 이게 거의 불가능한 것이 아닙니까? 물은 흐르는 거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그 물을 고칠 수 있단 말입니까? 이거는 사람으로는 할 수 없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되었습니까? 엘리사가 엘리야에게 구했던 것처럼 성령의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바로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이렇게 나타나게 되었더라고 하는 거예요. 네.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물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것을 많이 보게 됩니다. 팔레스타인 지역에 기근이 들었을 때 하나님은 이삭에게 복을 베풀어 주셔서 브엘세바 7개의 샘을 허락해 주셨잖아요. 그런데 지금 엘리사가 여리고의 사람들의 물 문제를 해결해 주면서 엘리사가 하나님의 선지자임을, 그리고 성령에 충만한 사람임을 이렇게 보여주었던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엘리사가 베델에 있을 때에는 또 끔찍한 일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베델의 아이들이 엘리사를 보고 대머리라고 놀리는 일이 있었어요. 그러자 엘리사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 아이들을 저주해서 곰들이 나와서 아이들 42명을 찢어 죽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의 기준으로 보면 아무리 놀렸다고 하기로서니 어떻게 아이들을 이렇게 처참하게 죽일 수 있을까 이해하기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혹시 엘리사 선지자가 순간적인 감정을 절제하지 못하고 급발진하는 어떤 인격적인 문제, 인격적인 장애가 있었던 것은 아닐까, 이런 의심을 할 만한 그런 본문의 말씀이기도 하지요. 그런데 오늘날의 정서와 관점이 아니라 당시 시대의 정서와 배경을 가지고 말하자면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당시 베델은 여로보암 왕이 북이스라엘에 세운 우상의 제단이 있었던 두 곳 중에 한 곳이었더라고 하는 거예요. 단과 베델에 우상의 신상을 만들어 놨었잖아요. 다시 말하자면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곳의 아이들은 어떤 아이들이었느냐? 하나님을 경외할 줄 모르고 하나님의 선지자를 존중할 줄 모르는 우상 숭배의 아이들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이 그냥 어린 마음에 엘리사를 보고 놀린 것이 아니라 이 아이들이 하나님을 무시하는 마음으로 선지자 엘리사를 조롱했던 것이라 이렇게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이에 엘리사는 이 아이들의 행동이 그저 한 개인으로서 자기를 조롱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조롱하는 것으로 이해하고 하나님을 경외해야 함을 알리는 기회로 삼은 것이 아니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아시지만 성경에서는 이스라엘의 법에 따르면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일컫는 자는 죽음에 처하게 되는 그런 무서운 죄가 바로 그 죄였던 것이기 때문이었던 거지요. 어쨌든 이렇게 엘리사는 놀라운 일들을 행하게 됩니다. 수질 문제로 고통당하고 있는 여리고 사람들의 물을 고쳐 살게 해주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선지자를 조롱한 베델의 아이들을 저주해서 하나님을 경외해야 함을 깨닫게 해주기도 하였지요. 이 모든 일들이 무엇을 의미하느냐? 말씀드린 것처럼 엘리사가 엘리야가 그랬던 것처럼, 그렇죠? 엘리야가 그랬던 것처럼 성령에 충만한 사람이 되어 하나님의 일에 쓰임을 받는 귀한 선지자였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말씀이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신애교회 성도 여러분, 무엇보다도 우리가 구해야 할 것은 성령의 충만함인 줄로 믿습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셔서 엘리야가 그랬던 것처럼, 엘리사가 그런 것처럼, 엘리사가 그랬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성령으로 충만하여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는 중에 엘리사가 왜 여리고로 갔을까? 왜 베델로 갔을까를 궁금하게 여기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린 물 문제를 고쳐준 곳이 여리고잖아요. 그리고 그 하나님을 조롱하는 아이들을 저주했던 곳이 베델이었잖아요. 엘리사는 왜 여리고로 갔을까요? 엘리사는 왜 여리고를 떠나 베델로 갔을까요? 그리고 성경 말씀을 더 보면 성경은 엘리사가 베델을 지나서 갈멜산으로 나아갔고 그리고 사마리아로 돌아왔다 하는 것까지 알려줍니다. 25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엘리사가 거기서부터 갈멜산으로 가고 거기서 사마리아로 돌아왔더라. 엘리사는 왜 엘리야가 승천한 후에 여리고, 베델, 갈멜산, 사마리아 이런 곳으로 나아갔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곳들이 어떤 곳들인가 보니까요, 다름 아닌 그의 스승 엘리야가 걸었던 곳이고 엘리야가 일했던 곳이더라고요. 자, 여러분 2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길갈에 있던 엘리야를 베델로 보내십니다. 2절 말씀 보실까요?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여기 머물라. 여호와께서 나를 베델로 보내시느니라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과 당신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는지라. 이에 두 사람이 베델로 내려가니라. 그렇지요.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베델로 보내셨어요. 그런가 하면 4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베델에 있던 엘리야를 어디로 보내시느냐? 여리고로 보내십니다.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엘리사야, 청하건대 너는 여기 머물라. 여호와께서 나를 여리고로 보내시느니라.
그래서 엘리야가 여리고로 가기에 엘리사는 여리고로 따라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엘리사는 지금 왜 여리고로 가느냐, 왜 베델로 가느냐? 엘리야와 함께 걸었던 길을 되짚어 돌아가고 있는 것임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지요. 그러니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길을 걷는 엘리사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엘리야 선생님이 승천했습니다. 승천한 후에 이 엘리사가 여리고로 갑니다. 그런데 그 여리고가 어떤 곳이에요? 엘리야와 함께 갔던 곳이잖아요. 그리고 그 여리고에서 베델로 나아갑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베델이 어떤 곳이에요? 그 베델에서 여리고까지 엘리야 선생님과 함께 걸었던 길이잖아요. 그 함께 걸었던 길을 홀로 걸으며 베델로 나아갑니다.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성령으로 충만한 그의 스승 엘리야와 나누었던 말들과 선생님 엘리야에게 배웠던 교훈들을 떠올리지 않았겠습니까? 그 길을 걸으면서 선생님을 떠올리는 거예요. 선생님의 가르쳤던 교훈과 그의 말을, 대화를 기억하는 것이지요. 그리고 여러분, 엘리사가 베델에서 어디로 갔느냐? 갈멜산으로 나아갔다 했습니다. 갈멜산이 어떤 곳이에요? 갈멜산은요, 그의 선생님이었던 엘리야가 우상숭배에 빠져있던 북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호와가 참 하나님이심을 드러냈었던 정말 역사적인 장소가 아닙니까? 엘리야가 기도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엘리야가 쌓은 제단 위에 불을 내려주셔서 하나님을 증거하게 하시고 바알과 아세라의 제사장 850만 명을 제거했던 곳이 갈멜산이 아닙니까? 지금 그 갈멜산으로 엘리사가 나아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갈멜산 위에 섰을 때 엘리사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성령으로 충만하여 하나님의 크신 일들을 행했던 엘리야의 삶과 사역을 기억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래, 이곳에서 우리 선생님이 무너진 제단을 수축하고 이곳에서 우리 선생님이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했었지. 목숨 걸고 하나님께 기도했었지. 바로 이곳이었지. 여러분, 엘리야 선생님을 기억하지 않았겠습니까? 네, 엘리사가 여리고와 베델과 갈멜산으로 간 이유는 그의 스승이자 그가 그렇게 간구했던 성령의 충만한 엘리야의 교훈과 삶과 역사를 되짚어보는 시간을 갖기 위해서였겠구나, 그렇게 깨달아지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엘리야는 어디로 갔느냐? 하나님께서 그에게 맡기신 사명지 어디요? 사마리아로 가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마리아 역시 그의 스승 엘리야가 아합 왕을 만나서 하나님의 뜻을 전했던 곳이자 그가 이제부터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해야 할 그 자신의 사명지이기도 했던 곳이지요. 이렇게 엘리사는 성령으로 충만하여 사명지로 나아갔던 것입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오늘 우리에게도 이런 시간이 필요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분명 성령 충만하기를 위하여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나에게도 성령의 역사가 갑절이나 더하게 해 주십시오. 이건 욕심이 아니지요. 사모함이지요. 사모하는 마음으로 열심으로 하나님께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성령의 충만함을 위하여 기도할 뿐만 아니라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들의 교훈과 삶을 기억하고 경험할 수 있는 시간이 오늘 우리에게도 필요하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만 생각해 보니까 우리 한국교회가 한참 부흥했을 때 한국교회에 무슨 일들이 많이 있었어요? 여름 성경학교라든지, 그렇지요. 중고등부 수련회라든지, 아니면 사경회라든지. 저는 뭐 지금도 기억나는 것 같아요. 사경회가 있으면요, 성도님들이 그릇이며 냄비며 이런 걸 다 싸들고 갔습니다. 그렇잖아요. 변변히 밥을 먹을 곳도 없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천막 치고요. 그리고 교회별로 모여서 밥 지어서 먹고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가만 생각해 보니까요, 아, 그런 시간들이 바로 이런 시간이었겠구나라는 거예요. 믿음이 없는 사람이 이제 교회를 다닌 지 얼마 안 되는 사람들이 믿음의 선배들과 함께 그런 사경회로 나아가서 함께 밥 지어 먹으면서 함께 예배하면서 함께 기도하면서, 아, 이게 기도의 맛이로구나, 이것이 예배의 은혜로구나, 그런 데에서 경험했던 것 아니겠어요? 엘리사가 엘리야와 함께 했던 시간들을 떠올리고 추억하면서 그 성령의 충만함을 되짚고 그 성령의 충만함을 다시 한번 은혜로 깨달았던 것처럼 한국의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바로 그런 시간들이 있었더라고 하는 거죠. 평소에는 말씀을 듣고 배우다가 이런 특별한 시간에 평소 들었던 말씀을 되새기고 체험하는 거예요. 예, 평소에는 그래, 기도해야지, 기도해야 함을 배웁니다. 그래, 성령으로 충만해야지, 성령을 사모해야지, 성령의 충만함을, 성령의 사모함을 배웁니다. 그런데 사실 마땅한 기회가 없잖아요. 함께 기도할 만한.
그런데 이런 특별한 시간, 특별한 기회를 내어서 함께 기도하고 열심으로 기쁨으로 함께 찬양하고 그리고 성도들과 함께 밤늦게까지 교제하면서 은혜를 나누고, 여러분, 우리 육신의 쉼을 위해 휴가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요즘에 한참 휴가 기간인 것 같아요. 네, 필요합니다. 사람이 쉬지 않으면 문제가 생겨요. 고장이 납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너희도 쉬라고 안식일을 만들어 주셨잖아요. 우리가 그래서 주일을 안식일처럼 영혼의 안식의 시간으로 우리가 삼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있는 것이 아닙니까? 근데 우리도 잘 알고 있습니다. 내 육신을 위하여 육신의 쉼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 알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영혼을 위하여 영혼의 안식도 필요합니다. 우리 영혼을 위하여 시간을 내야 되고요. 투자를 해야 되겠더라고요. 여러분의 영혼에도 시간과 돈을 투자하시기를 바랍니다. 시간을 내세요. 아무리 바쁘더라도 휴가는 가시잖아요. 예, 휴가 내시는 것처럼 여러분 영혼을 위하여 휴가를 내십시오. 그리고 그 잠잠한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나아가시는 거예요. 좀 진득이 앉아서 누가 읽으라고 하니까 설교 본문이니까 성경을 읽는 것이 아니라 성경 말씀을 읽는 시간을 갖는 거예요. 아, 오늘은 내가 마태복음을 한번 좀 읽어봐야 되겠다. 오늘은 마가복음을 좀 읽어봐야 되겠다. 한 자리에 앉아서 성경 말씀을 가만히 처음부터 끝까지 읽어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은 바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해 보는 거예요. 내가 평상시 기도해야 된다, 기도해야 된다, 기도해야 되는데, 기도해야 되는데 알기만 알고 아쉬운 마음만 가지고 있었는데 내가 오늘은 좀 기도 좀 하고 가야 되겠구나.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면 엘리야에게 임했던 성령의 역사가 엘리사에게도 임하여 이렇게 크고 놀라운 일을 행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영적으로 부흥하는 하나님의 크신 일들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렵고 쉽지 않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도 다른 사람들처럼 불평하고 원망하고 저주하며 싸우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나의 마음은, 나의 심령은 주님께서 붙잡아 주셔서 감사하고 찬양하고 기뻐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며 이루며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이렇게 우리 영혼을 위한 시간을 따로 구별하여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